마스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람, 이 스물네 시간 얼굴을 꽁꽁 무장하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. 이 진료 시간만이 거리낌 없이 마스크를 벗는 유일한 시간이라고요. 도대체 얼굴을 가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그의 숨겨져 있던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
전보다는 그래도 예전에는 이 부분이 되게 빨갛고 딱딱했어요.
이 성인 아토피로 인해 바싹 갈라진 민슬기 씨의 피부가 드러났습니다.
각질도 일어나고 건조해서 많이 긁은 상태여서 수포나 습진, 뭐 주름, 뭐 어디야 수침착도 되게 심하게 나타나고 있고 또 발진이라든지 또 진물도 여기서 많이 나고 있었었어요.
아하. 얼굴만이 아니라 이 몸 전체에 퍼져 있는 상황인데요.
그래서 이 피부는 매우 약해져 있기 때문에.
음. 어렸을 때부터 한 십 년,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요즘엔 그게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겨울철이고 춥다, 춥고 하다 보니까
이 건조한 날씨에 더욱 민감한 피부다 보니 옷 하나 고르는 것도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.
목까지 올라오는 폴라티나 이제 재질이 면이 아닌 옷들은 입으면 많이 간지럽더라고요.
자칫 잘못하면 온몸이 울긋불긋 염증 상태가 더 악화되는 상황. 씻는 것